헤라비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3월의 마지막입니다. 우리 참 힘든 겨울을 지나왔네요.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고 길거리에 꽃망울이 맺힌 나무들을 보니 이제 우리들 계좌에도 꽃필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제도 잡코인들이 활발하게 움직였었죠? 그에 비해 주춤거리는 도지코인을 보니 답답하셨던 분들 계시나요? 원래 시장이 살아날 때에는 잡코인들이 먼저 가는 게 순서예요. 도지코인을 자꾸 잡코인으로 <laughs> 보시는 분들 많은데 메이저 알트코인입니다. <laughs> 제발 잡코인들 달릴 때 도지코인 안 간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좀. 메이저들 순서가 와야 도지가 가죠. 사실 어제 도지코인 뭐 그렇게 큰 하락도 없었는데 죽는 소리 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습니까? 이 정도에 힘들면 도지코인 투자 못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도지코인 일봉 차트 보시면 너무 예쁘게 잘 가고 있어요. 이것보다 어떻게 더 잘 갑니까? 전날 많이 올랐으니 당연히 내려오는 지점이 있죠. 차트가 당연히 이렇게 가는 건데 전문 트레이더 분들한테 이 차트 보여주고 물어보세요. 어제 하루 종일 상승 없이 지지부진했던 게 잘못되어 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 차트 딱 봐도 지금 내려오고 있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점점 크게 산을 그리면서 가고 있는 패턴이 보이잖아요. 제 채널에서 제 영상들 꾸준히 봐오신 분들이라면 어제 같은 장에서 힘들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멘탈이 유리 같은 분들이 <laughs> 많습니까? 그렇게는 장기 투자 힘들어서 못합니다. 아마도 내 평단 오면 바로 탈출해야지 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 채널에 있는 영상은 다 쓰레기예요. 시간 낭비예요. 제 영상 보시는 거요. 매도점 잘 잡아주는 코인 채널 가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공부하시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그래야 최대한 손실 줄여서 나가실 테니까요. 제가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힘들게 하는 분들 많죠? 도지코인 왜 하냐고 하면서 하면 안 되는 이유를 10가지도 넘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그거 설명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설명해도 어차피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내 돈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하시면 돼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말문이 막히게 반박을 해줘도 이미 생각이 갇혀있기 때문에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 못합니다. 그리고 단 몇 마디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굳이 그 사람들이 알아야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아는 사람만 조용히 갖고 가는 겁니다. 찰리 멍거가 일론 머스크와 예전에 점심 식사 같이 하면서 테슬라가 실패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말했다고 하잖아요. 지금 여러분 옆에서 도지코인 망한다고 하는 사람들, 찰리 멍거만큼 성공한 사람입니까? 찰리 멍거와 비교하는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실패 가능성에 대해 얼마만큼의 신뢰도가 있습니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요. 1부터 10까지밖에 모르는 사람이 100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무한이라는 개념이 이해가 갈까요? 0이라는 개념은요? 내가 아는 만큼 이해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도지코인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알고 계신다면 10가지밖에 모르는 사람한테 100을 설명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네 말이 맞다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 드리려던 게 아니었는데 잔소리가 너무 길었네요. 이제 본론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지금 현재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늦어도 3월 말까지는 도지-1 위성 발사한다고 했는데 왜 안 하지? 3월 끝났는데? 그런 생각들 하고 계시죠? 저도 마찬가지로 궁금해서 어찌 된 건지 좀 알아봤어요. 먼저 스페이스X에선 며칠 전에 이런 트윗이 올라왔어요. 어제 채팅방에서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아래 사진은 팰콘9 내부에 화물을 세팅해 놓은 모습이고요. 내용을 보면 곧 있을 네 번째 소형위성 승차 공유 임무인 트랜스포터 4의 탑재물이 지난 주말 팰콘 9에 탑재되었다. 이 비행에는 큐브 위성, 마이크로 위성, 피코 위성, 호스트 payload 및 궤도 이동 차량을 포함한 40개의 우주선이 있다 라고 합니다. 예전에 도지위성 발사할 팰콘 9에 화물이 굉장히 많이 실릴 거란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무게가 무거워서 이게 승인이 안 날 수도 있다고 했었어요. 이게 바로 그거인 것 같아요. 도지위성이 큐브 위성인 건 아시죠? 사진 속에 이 큐브가 도지위성이 아닐까 싶은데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랑 이미지가 비슷하죠.
이 트윗이 올라온 게 3월 29일 새벽 2시 30분쯤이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이륙 준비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로는 충분치 않아서 지오메트릭 에너지의 트윗 계정도 들어가 봤어요. 이 회사 다들 아시죠? 도지-1 위성 발사 기다리고 계시다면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거 맞죠? 스페이스X의 도지-1 위성 발사 의뢰한 회사잖아요. 이 회사가 도지코인으로 발사대금 결제하고 계약했죠. 그런데 제가 이 계정을 둘러보다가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어제 오후 2시에 이 회사의 CEO인 사무엘의 트윗이 리트윗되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최초의 공간이라고 해석해도 될까요? 최초의 우주는 아닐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밑에 멋진 일이 진행 중이다 라는 메시지가 보이는데 이 트위터의 사용자는 NFT 작가더라고요. 이 메시지에는 이런 댓글들이 달려 있네요. 지오메트릭사에서는 어제 느닷없이 이런 트윗을 리트윗 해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다른 트윗들은 죄다 CEO인 사무엘의 트윗을 리트윗 해놓은 거라서 직접 사무엘의 계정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처음 눈에 띈 건 이 리트윗인데요. To the moon은 멋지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어쨌든 도지 미션을 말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게 했어요. 그 다음으로는 또 이런 트윗도 올려놨는데요. 검토 승인이 되었습니다. 지구 궤도와 달 궤도에서 이 그레이보이 중 한 명을 만나기를 고대합니다. 라고 해놨는데요. 이 검토 승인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팰콘9 발사 승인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이 트윗도 아까 스페이스X 트윗이 올라왔던 29일에 올라왔습니다. 아마도 제가 말했던 그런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승인이 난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레이보이라는 건 NFT화된 캐릭터 이름 같은데요. 지오메트릭이 주력으로 하는 사업 중 하나가 NFT를 이용한 무언가 같습니다. 이런 NFT 소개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계정에. 그래서 이 그레이보이즈라는 계정에 들어가 보았는데 이런 트윗이 있었어요. 팰콘9에서 큐브 위성을 발사하여 세계 최고의 NFT를 표시합니다. 들어가시겠습니까? 하는 내용이네요. 이건 27일에 올라온 트윗입니다. 이것만 봐도 도지 위성 발사가 거의 확정이 되었다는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그 밑에 댓글을 보니 이런 게 있습니다. 이륙을 위한 준비라며 로켓 그림이 있네요.
다시 사무엘의 계정으로 돌아가서 그 다음 트윗을 봤어요. 3월 28일에 이런 트윗을 올렸네요. 이건 같은 날 일론이 올렸던 트윗 문구입니다. 생산의 밈을 확보하라. 똑같은 문장을 올렸습니다. 같은 날 또 이런 트윗도 올렸어요. To the moon. 그리고 절대 돌아오지 않는다. 달로 가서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오메트릭사의 계정이나 CEO인 사무엘 트윗들, 그리고 관련 계정들의 트윗 내용들을 봤을 때 곧 도지-1 위성이 발사될 예정이구나 하는 걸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있지 않나요? 다들 뭔가 쉬쉬하면서 이상하게도 도지-1 위성 발사라는 말을 대놓고 못하고 자기들끼리 뭔가 숨기면서 기대하고 설레이고 뭐 이런 분위기잖아요. 왜 도지-1 출발한다고 말을 못하지? 하고 생각해봤는데 이게 아마도 일론 머스크가 출발일 이런 계획에 대해서 비밀 유지를 요청하지 않았나 예상이 됩니다. 그러고도 남을 일론 머스크잖아요. 여러분, 이게 너무 뇌피셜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1분기에 발사할 거라고 작년에 발표 후에 지금까지 아무 말 없었죠? 어떤 발표도 없었습니다. 취소를 한다거나 연기를 한다거나, 물론 우리 내일 발사한다 이런 발표도 없었죠. 1분기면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 만약 취소되거나 연기되었다면 뭔가 발표를 했을 텐데 그것도 아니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론이 이런 거 어물쩡 대충 넘어가는 사람입니까? 뭔가 변동이 있으면 분명히 발표를 했을 거거든요. 그런데 여태 아무 말이 없다는 건 계획대로 될 거니까 아무 말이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시간이 유효하잖아요. 그리고 지오메트릭사와 관련된 계정들 둘러봐도 도지원이 왠지 내일이라도 출발할 것 마냥 뭔가 흥분된 분위기이고 스페이스X도 마침 팰콘9에 실린 큐브 위성과 여러 화물들을 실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곧 있을 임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1년 전 일론의 트윗이요. 정확히 1년 전. 이 트윗 생각나시죠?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을 달에 올려놓을 거라고 처음 말했던 그 트윗.
이건 도지-1 미션을 예고했던 트윗이었고 4월 1일에 올라와서 그날 도지코인 폭등이 있었죠. 어때요? 퍼즐이 딱 맞지 않나요? 일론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는 어떤 의미 있는 날에 대해 날짜를 반복하거나 그 날짜에 있는 숫자로 장난하는 경우가 많아요. 4월 1일이면 내일이잖아요. 1분기라는 게 3월 31일까지야 하고 딱 정해둔 건 아니잖아요. 그때 그냥 1분기에 발사한다고 했지 정확한 날짜를 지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4월 1일 새벽에 발사한다고 해도 1분기에 발사했다고 봐도 무리가 없잖아요. 정황상 아무리 봐도 지금 발사 준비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론이 언제나 그랬듯 사람들을 깜짝 놀래켜 주려고 장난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아무리 봐도 4월 1일 날 일이 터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미래를 믿고 이렇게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도지위성이 발사된다고 해서 도지코인이 큰 상승이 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이 이벤트를 기다리는 분이 많으신데 물론 그날 급등 아마 나올 겁니다. 워낙에 사람들이 기다리던 이벤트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가격적 가치를 올리는 것이라기보다 도지코인의 위상을 올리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주 사업에 사용된 첫 번째 암호화폐이고 암호화폐로 결제된 우주 미션의 첫 선례를 남기는 거니까요. 그래서 혹시라도 급등이 나온 후 가격이 유지돼주면 좋겠지만 비트가 빌빌거리고 있으면 금방 꺼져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너무 가격 급등에만 급급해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도지코인의 펀더멘털이 올라가는 사건이다 라고 생각하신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도지-1 미션이 갖는 의미에 대해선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었잖아요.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에 링크 올려둘게요. 그리고 제가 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예고드렸던 영상은 아마도 토요일이나 일요일쯤 업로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업로드 예정인 영상에서 드릴 말씀은 가격 상승과 전혀 관련 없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팬이시라면 분명 실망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물론 많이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 도지코인 가격이 얼마가 되느냐가 너무 중요하고 지금 시간들이 너무 힘드시겠지만 조급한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도지코인 자체의 비전들에 더 주목하신다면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초보 운전자들이 운전이 무서운 이유는 전방을 멀리 바라봐야 하는데 차선 벗어날까봐 너무 바로 앞만 쳐다보니까 운전하기가 더 힘들고 무서운 거잖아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너무 앞에 일만 보면 핸들링이 너무 힘들잖아요. 좀 더 멀리 전방을 주시해야 신호등이 언제쯤 바뀌겠구나, 언제쯤 속력을 줄여야겠구나 예측도 되고 이 정도 속도로 가면 안전하겠다라는 판단도 할 수 있고 핸들링도 좀 더 편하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당장의 일들만 보시면 힘들어요. 조금 더 미래를 보시면 안심하고 갈 수 있어요. 도지코인은 그럴 수 있는 코인입니다. 옆에서 빵빵거리며 겁주는 사람이 있어도 무시하시고 나만의 길을 가는 겁니다. My way 아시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헤라비전이었습니다. 성투하십시오.